언니 코팅팬 세제로 닦으면 안 되는 거 알지?
어, 그렇다면?
코팅팬에도 이게 뚝배기처럼 안에 모공이 있어서 그 안에 세제가 다 남아있대.
어, 어,
그래서 음식을 할 때 이거를 가열하면 그대로 다시 다 나온다는 거야.
아. 그럼 그 세제를 우리가 먹는 거네, 결국엔?
그치.
그러면 어떻게 세척해야 되는지 네가 좀 얘기 좀 해줘봐.
이렇게 일단은 열감이 있는 상태에서 키친타올로 깨끗하게 닦아내면 큰 이제 오염 같은 것들은 다 빠지잖아.
어? 어.
그리고 거기에다가 밀가루를 뿌려서 밀가루로 닦아낼 거야.
아, 밀가루.
밀가루를 오래된 밀가루를 써도 상관없어. 먹을 거 아니니까.
어, 그러네.
나는 쿠팡에서 제일 싼 곰표 밀가루를 큰 걸로 시켜놓고 그걸 그냥 푹푹 쓰고 있어.
곰표. 어, 어, 어,
그래봤자 큰 1kg 해봤자 뭐 한 2천 얼마, 3천 얼마 그거밖에 안 하거든.
어. 저 사용하는 거는 키친타월이야?
키친타올로.
어,
이렇게 따뜻함이 남아있을 때, 열감이 좀 있을 때 하거나 만약에 식었다면 열을 좀 올려서 데워서 얘를 모공을 활짝 열어줘야 돼.
어. 아, 열이 있는 상태에서 하는 게 중요한 거구나.
그치. 그렇게 해서 이제 저걸 닦아내면 밀가루 자체가 기름을 먹어서 이렇게 동글동글 기름, 그치.
어, 그러네.
이렇게.
몽글몽글해지네. 어,
몽글몽글해지고, 그리고 밀가루 색깔도 변해.
그러네. 얘가 다 빨아들이나 보다.
어, 어. 밀가루가 쫙 이걸 흡수를 하는 거지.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얘를 쓰레기통에 이제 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물로 세척을 하는 거지.
버리고, 음,
물로 세척할 때는 뜨거운 팬에 절대 차가운 물을 쓰면 안 돼.
어,
그렇게 되면 코팅에 크랙이 생겨서 코팅팬을 못 쓰게 돼.
어. 아, 그렇구나. 이건 뭐야?
여기 내가 세제 통을 바꿔놓은 건데 맑은 EM 용액이야.
음. 아, 이게 그 신박하다는 그거야?
그치. 우리 보통 EM 용액 많이 알고 있지만 사실은 원액을 사서 희석을 해서 발효를 시켜서 써야 되잖아.
그래, 그래.
그치.
번거롭지.
근데 이거는 그렇게 다 돼 있는 거지.
나 그래.
그래서 그 세제를 몇 번 펌핑을 하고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밀가루를 부어주는 거지.
음, 어,
기름기가 많으면 많을수록 나는 밀가루를 더 많이 부어줘.
더 많이 넣고,
밀가루가 그걸 쫙 흡착하니까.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수세미, 요거는 지금 내가 요즘에 잘 쓰고 있는 일회용 수세미인데 이게 옥수수 전분으로 만들어져서 완전히 생분해되는 수세미야.
어. 아, 진짜?
이것도 링크 걸어줘야 돼.
어, 그래, 그래. 이거 네가 몇 번 얘기해 줬던 것 같아. 좋은 수세미 있다고. 저게 그거구나.
일회용이면서 친환경이면서 사용감도 되게 좋아.
어, 약간 빳빳해?
대부분 친환경이면은 진짜 너무 힘이 없어갖고 닦이지도 않거든.
어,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거는 힘도 있어서 되게 좋아.
어, 좋네.
그러면서 부드러워서 이렇게 스크래치도 안 가.
어,
이렇게 이제 하고 그리고 헹구는 거지.
무슨 수세미가 이렇게 많아?
<laughs> 수세미 또 이것저것 진짜 많이 써봤거든. 좋은 수세미 진짜 많이 아니까 다음에 우리 수세미 특집 한번 해야겠다.
어, 어, 그래, 그래.
그치? 그리고 이제 헹구는 거는 이거는 3M에서 나온 옥수수 전분으로 만든 수세미야.
음, 어, 이거는 헹구는 전용으로 하는구나.
이것도 생분해 되는 거. 그래서 요걸로 이제 원래는 천연 수세미로 내가 보통 헹구거든?
어, 어.
뽀도독 뽀도독 하는데 코팅이 스크래치 날까봐 그래서 부드러운 걸로 이렇게 헹구는 거지.
아, 그래서 부드러운 걸로.
그래서 요렇게 깨끗하게 헹구게 되면 물론 EM 그 냄새가 좀 나기는 해.
어, 어,
EM 세제 냄새가 나긴 하는데 애정을 갖고 쓰다 보면 난 그 냄새도 좋더라고.
어, 그래, 그래.
그리고 이렇게 해서 세척하면 하수관을 타고 내려가면서 하수관에도 좋아진대. 좋은 미생물이 많이 생겨서.
아,
그래서 이렇게 깨끗하게 닦아내는 거지.
음,
언니 봐봐. 진짜 깨끗하지?
어, 완전 새 후라이팬 같아.
그치? 너무 기분 좋아.
어,
이러고 내가 마지막에 확인하는 게 하나 있어.
어, 어머나, 뽀득뽀득 소리 나는데?
들리지? 그치?
<laughs>
이러면 합격.